오늘 내가 먹은 음식은 어디에서 왔을까? 한 번쯤 생각해 보셨나요? 이 로컬푸드 운동이라는 것은 우리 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우리 지역에서 소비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대구에도 로컬푸드 운동으로 생겨난 로컬푸드 직매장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2시간 동안은 대구에 있는 로컬푸드 직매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구시에는 동구에 위치한 대구 로컬푸드 직매장을 비롯해 달성군 가창농협, 달서구의 성서농협, 북구에 있는 농부장터 등 5개의 로컬푸드 직매장이 독립매장 형태로 운영 중인데요. 운영은 농업회사법인인 대구 농특산물 유통주식회사가 맡으며 출하 농업인은 소정의 교육을 이수한 후 직접 포장과 가격 결정, 진열 재고 관리를 맡아 공급하고 있습니다. 로컬푸드 직매장 개장 전에 300여 명의 로컬푸드 참여 농가를 모집해 농가 조직화, 선진지 견학, 교육 및 워크숍을 실시하는 등 철저한 준비를 거쳤다고 하는데요. 지역에서 생산한 농산물만을 취급하고 판매 기한을 지정해 공급하는 것을 원칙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이 쌀 한 톨, 이 상추 한 잎이 어디서 왔고 어떻게 생겨났는지 밥상을 통해서 로컬푸드를 몸소 체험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안전한 밥상은 로컬푸드로부터 시작됐죠. 하지만 처음부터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 로컬푸드 직매장을 준비를 하시면서 어떤 걸 위주로 준비를 하셨는지, 그리고 가장 어려웠던 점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소비자의 인식과 농민들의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고, 농민들이 접하는 유통과는 전혀 다른 유통을 하다 보니까 농민들의 반발이 많이 있었고 농민들을 설득시키는 게 많이 힘들었습니다.
네, 또 앞으로 이 로컬푸드 직매장이 우리 지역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 저는 로컬푸드를 해야 되는 이유가 소비자에는 안전한 먹거리와 신뢰되는 좋은 먹거리를 공급해서 좋고, 농민들에게는 신선한 채소를 공급하면서 농민 소득에 이바지되고 지역 발전에 영향을 미쳐서 좋습니다.
생산자들은 직접 가격을 결정해 책임과 사명감을 가지고 직접 재배한 우수한 농산물을 당일 공급하는데요. 생산자는 적정한 가격을 보장받고 덕분에 소비자는 매일 신선한 지역 농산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소비자와 생산자가 어우러져서 이 도농상생이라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로컬푸드 직매장의 모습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우리 생활 속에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대구 로컬푸드 직매장. 다음 시간에는 대구 동구에 위치한 로컬푸드 직매장에 대한 소개와 함께 시민들의 반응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